안녕하세요. ModelGun House입니다. 미국 고트건스의 M1 개런드 미니어처 모델건을 해외 직구했습니다. 2차 대전 매니아들이라면야 열광하지 않을 수 없는 명품 라이플이자 6.25 전쟁 때 국군과 생사고락을 함께했던 역사적인 소총이 M1 개런드 아니겠습니까? 풀 메탈의 미니어처 모델건으로 나온 거를 알자마자 바로 해외 직구했습니다. 요거는 뒷면이고요. 이렇게 완제품이 아니라 상하부하고 트리거 그룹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몇 분이면 조립한다, 분해도 한다 이렇게 돼 있네요. 리얼하게 작동하는 부품들이 있다고 합니다. 얼마나 리얼한지 한번 꺼내볼까요? 패키지에는 조립 설명서가 있고요. 자, 이게 M1 개런드 라이플 상부인데요. 배럴과 리시버가 메탈 재질로 아주 리얼하게 만들어져 있고요. 외부뿐 아니라 내부의 operating rod까지 재현해 놓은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냥 모양만 재현한 게 아니라 이렇게 장전 손잡이를 당기면 연동해서 operating rod가 후퇴되고 손잡이를 놓으면 스프링의 힘으로 전진합니다. 정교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스토크인데 이게 꽤 무거워요. 여기 나뭇결도 그럴듯하게 그려져 있고 그래서 플라스틱 정도일 줄 알았는데 메탈이네요. <laughs> 이 소리 좀 보세요. <laughs> 그야말로 이 M1 개런드 모델건은 full metal입니다. Full metal full wood가 아니라 그냥 full metal입니다. <laughs> 스토크가 아주 단단해 보입니다. 이건 트리거 그룹이죠. 근데 이 트리거 그룹은 실총과는 다르게 격발을 위한 해머나 시어 같은 부품들은 전혀 재현되어 있지 않습니다. 대신에 이 방아쇠가 약간 움직입니다. 그리고 이 세이프티도 움직이네요. 물론 기능은 없습니다. 그리고 M1 개런드 라이플 하면은 빼놓을 수 없는 거, 클립에 장전된 실탄도 재현되었습니다. 요게 탄알이 빠지려고 하나요? 자, 8발의 미니 모형탄이 클립에 끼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슬링도 있는데 이른바 1907 가죽 슬링의 형태를 세밀하게 재현했어요. 뿐만 아니고요. 패키지의 설명을 보니까 이게 무려 진짜 가죽이랍니다. 근데 진짜 냄새를 맡아보니까 가죽 냄새가 나네요. 그러면 조립을 해보죠. 먼저 상부의 리시버에 트리거 그룹을 잘 맞춰서 결합해줍니다.
네, 됐고요. 여기에 스토크를 결합하는데요. 실총처럼 스토크 앞쪽 끝을 상부 front handguard 홈에 살짝 끼워주면서 리시버를 밀어 넣으면 됩니다. 그리고 상하부를 나사로 결합해야 됩니다. 이 비닐봉지 안에 육각 렌치 볼트 2개하고 드라이버가 있는데요. 자, 긴 것을 방아쇠 뒤쪽에 끼워주고 작은 것은 앞에 끼우고 잘 조여주면, 네, 이렇게 M1 개런드의 미니어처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 M1 개런드 미니 모델건은 길이가 약 348mm 정도 돼요. 실총이 1100mm니까 3분의 1보다는 약간 작은 크기입니다. 미니어처라고는 해도 꽤 큰 스케일이죠. 박력 있네요. 소총의 각 부분 디테일하고 전체 실루엣도 실총에 꽤 근접하게 만들어졌습니다. 각인이 있어야 할 자리에 리시버 같은데 각인은 없습니다. 장전 손잡이를 당기면 볼트가 후퇴하고 놓으면 전진합니다. 하지만 볼트가 어떤 시어 같은데 걸리는 느낌은 없습니다. 장전 격발 기능을 일부러 안 만든 거죠. 그래도 철커덕하는 이 금속성 작동음은 좋네요. 가늠쇠는 M1 개런드 특유의 모양으로 정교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가늠자도 정교하게 만들어졌는데 이게 뿐만 아니라 이렇게 조정 다이얼을 돌리면 상하 조정이 됩니다. 대단하네요. 수평 조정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버트 플레이트에 있는 이 작은 뚜껑은 실총처럼 열 수 있습니다. 실총은 이 안에 총기 청소도구를 넣죠. 이 모델건은 격발 기능이나 탄피 배출 기능은 없어도 모형탄을 삽입해 볼 수 있습니다. 이 8발의 모형탄이 묶인 클립을 리시버 안에 클립재로 장전합니다. 손잡이를 당겨서 볼트를 후퇴시킨 채로 실총처럼 모형탄 클립을 리시버 안으로 끝까지 밀어 넣어야 됩니다. 아직 덜 들어간 것 같은데 드라이브로 밀어 넣습니다. 탄알을 넣었지만 볼트를 이렇게 후퇴 전진시켜도 모형 탄알들은 뭐 그대로 있고 꿈쩍도 안 하죠. 이게 이 ModelGun 기능의 전부라면은 아쉬울 뻔했는데 고트건스의 이 미니어처는 개런드 라이플 하면은 빼놓을 수 없는 기능 하나를 구현했습니다. 클립이 핑 하고 튀어나오는 기능이죠. 클립을 방출하려면 장전 손잡이를 후퇴한 상태에서 이 버튼을 누르면 네, 클립만 방출하는 게 아니라 8발의 모형탄과 클립이 통째로 한꺼번에 튀어나와서 이거 다 흩어졌습니다. <laughs> 박진감은 있네요. 그래도 실총에서는 빈 클립이 튀는 거니까 이번에는 빈 클립만 삽입했다가 방출해 보겠습니다. 자, 클립을 깊숙이 끼워주고요. 이거 은근히 재밌네요. 이 자그마한 미니어처에다가 클립 방출 기능까지 구현했다는 게 대단하네요. 근데 이 M1 개런드의 클립 방출 기능 때문에 실전에서는 적이 탄알 떨어진 거를 알아차리는 바람에 우리 사수가 위험해졌다느니 하면서 이 총 설계에서 치명적인 실수인 것처럼 말하는 사람도 있지만, 지금 M1 개런드 라이플을 좋아하는 총기 모형 애호가들은 M1 개런드의 여러 기능 중에서도 이 클립 방출 기능을 제일 재미있어 하는 것 같습니다. M1 개런드 소총은 개인적으로도 특별한 총입니다. 제가 사격해본 몇 안 되는 실총 중에 하나이고요. 총이라는 게 정말 멋있구나 하고 처음으로 느끼게 한 총도 M1 개런드였습니다. 반동이 엄청나서 엎드려서 자세로 사격했는데도 쏠 때마다 몸 전체가 반동으로 약간 밀려났었죠. 그래도 표적에 굉장히 잘 맞았던 게 기억납니다. 고트건스의 이 미니어처 개런드를 조립해 보면서 그런 추억들을 잠시 소환했습니다. 격발이나 탄알 배출이 안 되는 거는 좀 아쉽죠. 하지만 클립 방출 기능이 아쉬움을 달래줍니다. 제가 1:1 스케일의 M1 개런드 가스건이 있지만요. 이 귀여운 미니어처 모델건은 이것대로 또 다른 맛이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네, 그럼 다음에 또 재미있는 모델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